자, 제3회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 정기 세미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는
2025년 일미디어의 주체로 성장해 함께 조성하는 단체입니다.
비영리 단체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시니어들의 이제 강의를 하면은 거의 뭐 손발이 척척.
유튜브를 지금 이제 그 조회수는 많지 않지만.
이 운영을 하시는 건 좋은데 결국에는
스마트폰 필살기라고 해서 어르신들 사용에 도움이 되는
좋겠다 해서 제가 시니어라는 용어를 썼거든요. 처음에 많이 이거는 이 인생 후반전을 지금 맞이하신 시니어 선생님들이 더 행복하고 더 자신 있게 이
영상으로 같은 경우는 저는 막상 꿈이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살루세 오디오북으로 채널을
여러분들과 함께 제가 비영리가 아니라.
있는
저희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 광고주가 그 대표님들은 더욱더 우리 협회와
분담을 하시면서 각자의 역할을 가지면 아무래도 더 책임감을 가지고 더 협회가 단단. 36번 계신가요?
19번.
그리고 38번 선생님.
늦게 오면 이것도 없어요.
지금 대한민국 초고령사회 5명 중에 1명이 60대 이상인 사회가 되었거든요. 그들에게 뭔가 삶의 활력이 되고 사회에 봉사도 하고 자기 인생을 즐겁게 인생 이막을 보낼 수 있게 이 협회를 만든 것 같아서 오늘 첫 참가인데 굉장히 기쁘고 반가웠습니다.
저도 굉장히 이렇게 외롭게 혼자 유튜브 촬영을 하고 있었는데요. 좀 이렇게 동료들도 생기고 또 배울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생겨서 좀 더 많은 것들을 함께 나누고 사회에 공헌하는 그런 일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1인 1 시니어 크리에이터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는 지금 한 몇 년째 이제 됐지만은 또 이제 프리랜서 강사를 하다 보니까 계속 영상을 이제 올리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다른 분들의 그 어떤 영상을 조금 올리는데 제가 거기서 좀 얻을 것이 있고, 또 우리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에 또 여러분들하고 어떤 친분 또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참석을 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크리에이터 분들의 그 사례를 들으면서 굉장히 많이 도전이 되었고, 그러면서 나도 꾸준히 운영하면 저분들처럼 할 수 있겠구나, 그런 것들을 또 더 기대하게 됩니다. 많은 분들을 만나고 또 이런 네트워킹을 하고 더 이렇게 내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합니다.
시니어 크리에이터 협회!